이거 뭐냐 도대체 이거? 이거 뭐야? 이 강철나무 이거. 총탄은 관통을 하는데 레이저는 <laughs> 관통이 안 돼. 이러니까 아크 이런 애들이 엉망이지. 가스를 풀타 맞고는 안 죽네요. 쟤 왜 넘어져? 그치, 워커까지 죽으면. 가스가 만능이다. 데바스테이터 애들도 엄청 약화돼가지고 대물로 그냥 막 한 방이 날 정도로 체력이 날아가니까. 그리고 쿨 타임도 짧고. 가스 타격 부담 없이 던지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레이저 무기들 다 그래? 그러면? 아 이건 또 뚫린다? 근데? 궤도가스 세죠. 무엇보다 시간당 면적비례 딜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딜을 반경 20m 안에 계속 주고 있다는 게. 궤도 Gatling 같은 경우에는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이래버리잖아요. 근데 이 가스는 착탄할 때 넓은 범위에 촥 한번 퍼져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은 범위에 계속 그 딜 확정성을 부여할 수 있다라는 게 그 부분이 진짜. 그러니까 퍼니셔로 나오려는 애들 밀어 넣어버리고 안으로 녹아버리죠. 하이브가드도 막 죽죠. 그게 아니더라도 애들이 체력이 난리가 나 있으니까 되게 빠르게. 오토마톤도 가스 괜찮다. 이거 가스로 탱크도 부술 수 있지 않을까요? 가스 탱크 위에 올려가지고 직격하는 걸로. 오토마톤 기지도 터지잖아요. 전초기지도 터지는데. 어때? 아, 안 죽어? <laughs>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아까 이 날아간 장소가 별로 좋지 않았어. 자, 됐다. 이번에 잘 썼다. 아, 잘 때리면 잡히네. 네이팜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얘 너무 가스보다 왠지 모르게 살상력이 좀 떨어져요. 같이 증원에다가 그 버그 증원에다가 던져봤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좀 그래. 근데 가스 못 쓸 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가스 못 쓸 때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또 세 번이나 쓸 수 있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애매해. <laughs> 아닌가? 기분 탓인가? 아유, 나 오늘 저 뭐야 그 네이팜 써볼라 그랬는데.
Bugs, northeast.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아, 이런. 이거 봐, 이게 오, 뭐야, 씨, 직사로 와서 이게 이글이 한번 이렇게 되니까 없으면 싸울 수가 없잖아. 전선 한번 밀려서 그냥 게임 망했잖아. 아, 씨.
Sweet liberty, my arm!
서인 리버리 마얌. 불길 잘못 막아주긴 하냐고. 이제 그거를 실험해 보려고 들고 왔는데 쿨 타임 이게 이글이 따로 돌면 괜찮은데 따로 안 돌다 보니까 타이탄 나올까봐 무서워가지고 reload 보내지도 못하고 뭐 이거를 뭐. 아, 그만해! 아, 진짜 씨. 아, <laughs> 미쳤나. 와, 진짜 별짓을 다 당했네. 아휴, 집에 간다. 이거 궤도비산이어가지고 당장 가스를 쓸 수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증원이 터지면 사실 커다란 애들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조그만 애들이 계속 시간을 잡아먹어서 전선이 밀려서 둘러싸이는 게 문제예요. 퍼니셔라서 잡기 어려운 게 아니냐. 근데 퍼니셔가 없으면, 퍼니셔는 근데 다른 부분을 막고 있어요. 퍼니셔는 이제 근접한 스토커나 저 뭐야 그 Brood Command를 밀어내는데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시크를 쓰면은 그 능력이 사라져버리잖아. 그럼 걔네가 전선을 밀고 들어와. 그나마 그런 애들을 밀어낼 수 있으면서 그 다중 타격을 해가지고 몹을 저지하는 데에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게 퍼니셔밖에 없어요. 아, 이거 근데 답이 이게 autocannon sentry밖에 없어요. Autocannon 아니면 이거야. 근데 로켓 센트리는 계속 봐줘야 돼. Autocannon sentry는 뭐 차저급이 있든 말든 걔가 누군가를 차저를 보는 순간 차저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져서 autocannon sentry밖에 없는데, 테슬라 쓰면 가까이 있지 못하고 테슬라를 또 방어해줘야 되는데 테슬라 차저가 치고 지나가면 어떡할 거야. 증원 맨 초반에 차저가 딱 튀어나와가지고 걸어가가지고 테슬라 치워버리면은 그럼 이제 <laughs> 나는 손에 남은 게 없는데. 차저 신경 안 쓰고 잡몹을 잡는 소이지래. 아, 소이지래. 이거 바닥에 불이 붙죠? 뮤탄의 보급에 스턴을 챙기자. 차저는 누가 잡아요 그럼? 차저는 누가 잡아? <laughs> 차저를 왜 못 잡아요? 어떻게 잡아요 차저? 차저를 언제 어떻게 빨리 잡아요? 스턴 걸고 어딜 때리려고? <laughs> 네 발이면 충분하다고요? 해봐! 자네 찍어갖고 갖고 와! 알겠죠? 아, 혼자서 해봐요. 아니, 네 발 안에 잡히는 거? 아니, 안 잡힌다는 게 아니에요. 잡히는데 들쭉날쭉 하잖아요. 네 발로 잡힐 때도 있고 세 발로 잡힐 때도 있고 뭐 그런 거 알겠어. 근데 그게 턴이 막 한 탄창이었다, 두 탄창이었다, 뭐 세 발이었다, 두 탄창이었다, 네 발 이러잖아. 아니, loadout 어떻게 짜는지 몰라? 어? 지금 대응 어떻게 하는지 몰라?
<laughs> 아, 이거 소이지레를 쓸까 autocannon을 쓸까 좀 고민이네. 소이지레 써보자. Sentry 계륵이라고요? 아이, autocannon sentry는 잘 지키면 좋습니다. 방어적 cool time이 너무 길지 않냐? 맞아요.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그래서 증원 때만 쓰게 돼요. 증원 때만 써야 하는 애가 돼요. 그러니까 가스는 그렇진 않은데 방어 쪽은 cool time이 너무 길어가지고 이러면 증원 때밖에 못 써. 근데 뭐 소이지를 들고 가도 뭐 뭔 일 나겠어? 해보면 되지. 차저 돌진에 지뢰가 다 박살난다. 어? <laughs> 아, 이거 슈리커를 한번 봐야 되는데 그냥 가보자.
Bug hole.
이거 몇 미터만 되면, 몇 미터 되면 젠이 되나?
Bug hole. Southwest, 200 meters.
오, 왔다. 아! <laughs> 미쳤냐? 미친 칠량무기야. 어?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아, 이거 시체에 맞아서 죽는 거구나. 맞죠? 어어어, 훌륭해. 나쁘지 않아. 어? 지뢰 열일하는구만. <laughs> 나쁘진 않은데 좋진 않은데요?
Here comes the cavalry.
오, shit! <laughs> 타이탄 녀석 꼈구만. 거기서 살아, 타이탄은. 일단 저거 부셔야 돼. 그죠? 조심해. 지뢰밭이야. Watch out. 헉! <laughs>
Eagle 1 leaving combat zone to resupply.
어때? 어때? 나의 minefield가. 애매한데요? 어? <laughs> 이제 알았으면 됐다고요? <laughs> 애매한 게 모토 아니냐고요? <laughs> 그 애매함을 넘어선 애매함이라서. Gatling sentry가 아니라 autocannon sentry. 아, 왜 그러냐면은 보세요. Sentry를 깔았는데 차저가 나왔어요. 근데 Gatling sentry가 차저를 봤어. 그러면 Gatling sentry는 지금 autocannon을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둘 다 차저를 정면에서 대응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적어도 autocannon sentry가 차저를 보면 autocannon sentry는 잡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sentry의 위치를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sentry가 파괴력이 나와야 되는 거죠. 아쉽긴 하겠죠. 그 잡몹을 어느 정도 지운다는 그런 입장에서는 좀 아쉽겠죠. 근데 이제 화력 지원을 받으면서 내가 전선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autocannon sentry 굉장히 좋은 선택이니까 autocannon sentry를 쓰는 겁니다. 왜냐면 sentry를 썼다는 거, 내가 sentry를 지키지 않으면은 sentry 터지면은 그 없는 거랑 다를 게 뭐야. Autocannon sentry 사거리 100m까지 커버하니까 이것저것 다 끌고 올 것 같긴 한데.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냐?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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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와 다 와. 우리 헬 밤은 어디로 가는가? 지뢰를 3개쯤 깐 끝에 <laughs> 드디어 뭔가 해냈어. 너무 <laughs> 고통스럽다. 집에 가야겠다. 소이질에도 4명 이론? <laughs> 소이질에도 4명 있으면? 오케이, 됐다.
Pelican 1 approaching pickup.
펠리컨 나 좀 도와줘! 야!
Pelican 1 maintaining altitude until Helldivers are within the extraction zone.
그렇지 그렇지. 쏴줘 쏴줘 빨리! <laughs> 사람 살려! 아씨 진짜.
Request approved. Reinforcements have
멀리 가자. For peace. 그렇지 그렇지. 나 쏴버려 그냥. 어? <laughs> 잘한다.
Found something!
Unleashing democracy.
그렇지 그렇지. 죽여 죽여 그냥. 어? 건방지게 말이야. 어? 잘한다.
Peace!
For peace.
This is Pelican 1 preparing for touchdown.
<laughs> 좋았어. <laughs>
Pelican 1 preparing to depart. Shuttle launch in 20 seconds.
후. 살았네.
Extraction complete.
<laughs> 그러니까 펠리컨 왔을 때 이제 여기까지 안 오면 안 돼요 하는 그 공간이잖아요.
Pelican 1.
거기서 벗어나면은 펠리컨이 계속 궤도에 떠 있어요. <laughs> 소이지레 다시는 쓰지 않겠어. 자, 그래서 마지막인데 이거 방어전은 솔직히 운빨이기 때문에
Sending down sentry.
와! 저기 jump pack을 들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내가 확인을 안 해봤네. 아 그래, 이렇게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Sending down equipment package. Helldiver lost. Sending replacement.
이래서 방어막 팩을 들고 올라와야 되고.
Request approved.
올라가자. 이러면은 방어막 팩만 있어도 괜찮겠다. 얘 근접 공격 안 맞더라. 그냥 근접 공격이 무적일 때가 있더라. 그냥도 올라가는 방법이 있긴 한데 도박성이 지금 짙어가지고. 됐다. <laughs> 정말 완벽해.